안녕하세요. PENGUIN PENGUIN 채널의 펭귄펭귄입니다. 네, 어, 크레스트 치약 그리고 구강세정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지난번에 제가 콜게이트 치약 영상 만들었었잖아요. 근데 콜게이트가 미국 회사고, 그리고 콜게이트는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, 전 세계에서 많이 사용되는 어, 세계 판매량 일 위다. 뭐 그렇게 광고를 한다고 그랬었잖아요. 근데 실제로 미국, 캐나다 여기 북미 쪽을 가보면 콜게이트랑 쌍벽을 이루는 게 이 크레스트예요. 네. 오히려 북미 쪽에서는 그 미국, 캐나다 이쪽에서는 그 콜게이트도 많이 사용하지만 크레스트도 이게 좀 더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음, 수출용이라기보다는 그 현지 사람들이 다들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제 느낌상으로는. 이게 콜게이트보다 살짝 가격이 조금 높은가? 비슷한가? 뭐 약간 근데 아무튼 약간 높을 거예요. 살짝. 정확하진 않아요. 네. <laughs> 그랬던 것 같아요. 제가 정확하게 뭐 가격 비교를 대놓고 정확하게 해본 적은 없는데, 음, 어쨌거나 이 크레스트라는 게, 음, 치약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. 쓰는 사람들은 이 충성도가 엄청 높은, 제가 그 미국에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, 어, 그 탄산에 대한 사람들이 그 충성도 높은 거? 자기는 코카콜라, 어, 제로만, 난 제로 콜라만 마셔. 막 이런 식으로, 그 뭐, 모르겠어요. 그런 어떤 자기만의 어떤 그게 엄청 강한데, 치약도 이, 난 이것만 써, 크레스트 것만 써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쓰는 어떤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, 사람마다. 음, 제가 개인적으로 만났던 미국 사람들에 대한 경험이에요. 그냥 어떤 그런 얘기예요. 음, 사람마다 다른 경험이 있는 거고요. 어쨌거나 이 크레스트는 조금, 아, 이 구강세정제 같은 경우에는 그, 저는 개인적으로, 어, 그 뭐지? 리스테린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리스테린은 다 태국에서 만들어진 걸로 제가 알고 있고, 어, 원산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리스테린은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강해요. 너무 강해요. 저한테는. 너무 강해서 혀가 정말 저거 한 번 하고 나면은 집에 있는데도 사놓고 안 쓰다가 결국 다른 사람 주게 되고, 왜냐면 제가 사용을 안 하니까 한두 번 해보고 몇 번 하다가 안 하니까 결국에는 그냥 어, 버릴까 하다가 뭐 필요한 사람 있으면 주거든요. 좋다고 사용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, 난 그게 화끈하고 시원하고 너무 좋아. 그걸 해야 좀 뭔가를 한 것 같아. 양치도 하고 제대로 그냥 좀 뭔가를 다 한 것 같아. 이런 사람이 있죠. 근데 저는 너무 강한 자극을 싫어요. 개인적으로 매운 것도 잘 못 먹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강한 느낌의 어떤 그런 거는 하고 나면 막 몸이 상하는 느낌을 받는데 혀에 너무 무리가 가고 그 잇몸이 막 시릴 때도 있고, 그런데 그렇게 강한 거를 하는 게 진짜 옳은 건지는 잘 모르겠고, 그러다 보니 저는 좀 순한 거를 찾게 되고, 음, 치약도 그래요. 이렇게 막 되게 엄청 그 민트 민트 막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어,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, 이거는 우리나라에도 구강세정제 이 파란 색깔 있죠. 어, 모 회사의 뭔데. <laughs> 그거랑 되게 비슷한데 그것보다는 조금 더 구강세정제 같은 느낌? 그거는 약간 이거에 살짝 물 탄 것 같은? 물을 타진 않았겠지만 좀 더 연한 느낌인데 근데 이건 좀 한 것 같은 느낌도 나면서 그렇다고 나쁘지도 않고 강하지도 않은? 그래서 저는 이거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베이킹 베이킹 소다 있죠. 베이킹 소다 화이트닝이라고 되어 있죠. 이거는 이거는 fresh mint라서 살짝 저한테 강하긴 한데 어, 어쨌거나 그 베이킹 소다가 사실 그 얼룩 같은 거 지는 거에 엄청 좋잖아요. 그래서 뭐 어디 닦을 때도 쓰고 그래서 이게 베이킹 소다가 그냥 강 뭐라고 해야 되지? 어, 그 이게 미백에도 좋고 그래서 그냥 치약에도 많이 사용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 미백 라인에 베이킹 소다 들어간 어떤 그런 치약들. 음, 이거 프레시민트라서 살짝 강하지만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그 콜게이트랑은 조금 다른 어, 결국 치약은 치약인데 어, 약간 끝맛이 좀 달라요, 사실. 크레스트 치약은 써보면 끝맛이 살짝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? 말로는 좀 사실 설명이 힘들어요, <laughs> 사실 이런 거는. 어, 이것도 작은 건데, 어쨌거나 크레스트라는 거. 이거가 사실, 이거는 신상이거든요. 어, Radiant Mint라고 돼 있죠. 이게 사실 쓰리디, 쓰리디 화이트라고 돼 있죠. 그래서 이, 이게 뭐냐면 작은 입자가 있어서 알갱이가 있어서 닦을 때마다 이제, 이제 그 마찰을 일으켜서 이제 더 그렇게 한다는 것 같기도 하고, 어, 이거는 제가 한번 써보고 향이 너무 좋아서 어, 이게 뭐야, 뭐야? 막 이렇게 이 정도로 이게 무슨, 무슨 민트지? 무슨 향이지? 막 이러고 봤는데, Radiant Mint라고 돼 있는데, 음, 이게 여기 지금 보라색이잖아요. 정말 이 보라색이, 보라색의 느낌이 나는 것 같은 시원함? 그러니까 이런 fresh mint나 아니면 이건 파란색이죠. 파란색, 흰색인데 이거랑 아니면 민트인데 보면 녹색깔 민트가 있죠. 사실 민트의 색깔이 있겠냐면서도 어, 이 민트라는 거를 이렇게 치약에 넣을 때는 파란색을 넣기도 하고 녹색을 넣기도 하고 그렇잖아요. 근데 어, 이 보라색은 정말 보라색 같은 맛이 나요. <laughs> 약간 그 말이 안 되는데 음, 보라색 맛이 뭐가 있을까? 포도 맛은 아니고 절대. 그리고 그렇다고 무슨 대단한 뭐 풍선껌 맛도 아닌데 어 약간 좀 약간 우아한 민트 맛 같은 느낌? 저한테 보라색이 우아한 느낌은 없어요. 근데 이거는 어떤 음, 아무튼 설명은 좀 힘든데요. <laughs> 어쨌거나 이거 그리고 알갱이도 있고 이렇게 향도 너무 좋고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우아하게 좋은 느낌이라서 어 이것도 괜찮고, 그리고 이 알갱이가 있어요. 쓰리디 화이트라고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알갱이가 돌면서 양치할 때 이에 어떤 마찰을 주면서 이렇게 그런 걸 다 깨끗하게 이제 그렇게 하나 봐요. 그 아무튼 어 전에 콜게이트를 했는데 콜게이트랑 쌍벽이에요. 북미 쪽에서는. 그래서 그냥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었고, 음. 그 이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충성도가 있더라. 어, 그거 제가 본 제가 본 경험, 사람들의 어떤 리뷰나 경험. 어, 그리고 어, 리스테린 너무 강하다. 그러면 어, 언제 뭐 직구를 하신다거나 뭐 그럴 때 이거 크레스트 브랜드가 우리한테 생소하지만 이 브랜드가 어, 미국에서는 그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콜게이트랑 익숙한 우리한테 이제 익숙한 그 콜게이트랑 그 쌍벽을 이루는 그 브랜드이기 때문에 어, 브랜드에 대한 어떤 그런 의심이나 뭐 어, 이거 괜찮은 회사야? 뭐, 뭐 이런 거는 안 가지시고 믿고 그냥 선택하셔도 될 거다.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음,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? 음, 그냥 그 정도? 아, 그리고 이거 신상인데 써봤는데 좋더라. 그래서 뭐 추천드린다. 너무 강한 거 싫어하시는, 아주 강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강한 거 사용하시면 되시고, 그냥 너무 강한 거 싫고, 그래도 뭐 약간 그래도 시원한 느낌 받고 싶고 그러면 이거 Radiant Mint 완전 추천드리고요. 음, 그리고 이 크레스트가 미백이 되게 유명해요, 사실은. 어, 저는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미백 그 관련 무슨 테이프 같은 거 이에 붙였다가 떼고 하는 거 그것도 엄청 유명하거든요. 그래서 보면은 리뷰도 많고, 음, 사용해본 사람들은 아주 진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충성도가 그 콜게이트랑은 또 다른 충성도가 있어요. 이 크레스트 사용하는 사람들은. 그래서 미백에 관심이 있으시면 그것도 뭐 요즘 직구도 뭐 많이 하고 하니까 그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고, 그냥 제가 이 크레스트라는 브랜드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고, 어, 그리고 미백에 되게 유명한 브랜드다. 미국에서 콜게이트랑 쌍벽이다. 근데 이게 조금 더 가격이 살짝 높은 것 같아요. 제가 확실하진 않은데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처음에 미국에서 이제 이걸 봤을 때는 어 뭐지? 이제 모르는 브랜드니까요. 원래는 <laughs> 왜 존슨즈라든가 뭐 뭔가 이렇게 국제적인 우리가 미국 거라고 생각했던 그런 상품들이 있죠. 그런 브랜드, 그런 상품들에 대해서만 알고 있었는데 거기 가서 보면 존슨즈만 있는 게 아니라 더 많은 선택권이 있고 더 많은 브랜드를 보면서 이제 어, 미국에 이것만 있는 건 아니지. 당연히 그건 아니겠지만 거기서 보면서 더 많은 브랜드를 보면서 이제 어떤 아, 현지에서 유명한 거, 그 다음에 이제 국제적으로 유명한 거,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또 브랜드 그런 어, 마케팅이나 이런 거에 대해 생각을 해보곤 하는데 이 크레스트라는 이 브랜드도 역시 그 북미에선 되게 유명한데 실제로 그 어, 외국인들 어떤 그런 그 국제적인 그런 회사에서는 그 콜게이트만큼은 아니다. 하지만 현지에서는 아주 유명하고 어, 오래된 회사고 그 whitening 그 미백에 굉장히 유명하다. 네, 그 정도. 네, 해볼게요. 콜게이트 찍어본 김에 그냥 크레스트도 찍어야지 하고 영상 만드는 거예요. 펭귄 펭귄이었고요. 어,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. Bye. 안녕. 안녕.